자, 오늘 중화반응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중화반응은요, 우리가 산과 염기가 반응하는 게 중화반응이다. 요 정도까지만 아시는데, 실질적으로 중화반응의 본질적인 그런 부분은 수소라는 이온하고 수산화라는 이온이 만나서 물이 되는 그 과정을 중화반응이라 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본질적이다 보니까 이 수소 이온은 산성이라는 녀석이 뿜어내는 것이고, 수산화 이온은 염기성을 가지고 있는 놈이 뿜어내다 보니까 산과 염기가 만나면 중화반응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본질적으로는 요놈의 반응을 가지고 중화반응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녀석이 아무래도 중요하잖아. 안 중요해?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알짜배기 이온의 반응이다. 그래서 알짜 이온 반응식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알고만 계세요. 이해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지금 염산, 염산하고 수산 나트륨이 있는데, 자, 일단은 염산은 물에 녹으면 수소 이온과 염소 이온으로 분리가 될 것이고 이온화가 될 것이고, 얘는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이온화가 될 건데, 그러면 이때 이 수소 이온과 수산화 이온은 방금 말한 알짜 이온으로서 알짜 이온 반응식이 되면서 물이 될 거고, 그러면 이놈들은 대체 뭐가 될 것이냐? 염화 나트륨이 되는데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랑 이 녀석은 알짜 이온이라는 명칭을 내가 만들어줬다면 나머지는 어떤 명칭을 쓰냐? 구경꾼 이온. 구경꾼 이온입니다 라고 명칭을 붙여줄 겁니다. 앞으로. 그 구경꾼 이온이 만나서 생긴 게 염이라고 하는 겁니다. 염은 침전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게 소금이잖아요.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중화점이라는 건 뭐냐면 중화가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순간을 중화점이라 합니다. 자, 수소 이온도 있을 것이고 수산화 이온도 있을 것인데 그냥 반응하면 중화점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한 마리도 남는 게 없는 상태, 더 이상 반응을 할 수가 없는 상태, 모두 반응을 하면 그때가 중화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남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볼게요. 자, 이 세 가지 케이스인데요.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개수를 봤을 때 수소이온이 좀 더 많아. 예를 들어서 백 개, 오십 개, 얘는 똑같아. 백 개, 백 개는 오십 개, 백 개 이렇게 있어. 참고로 먼저 보고 갈게요. 몇 대 몇 대 반응? 한 개, 한 개, 일 대 일 반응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백 개고 오십 개니까 일 대 일 반응하려면 적어도 오십 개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그 생각하면 돼요. 둘 중에 작은 개수만큼으로 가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오십 개 반응을 하니까 오십 개 물이 만들어지고 남은 오십 개는 남는 거야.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 다음 수산화 이온이 나올 때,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지. 알겠죠?
네.
자, 여기는 오! 딱이다. 그럼 백 개 물이 만들어진다. 어? 오십 개가 만들어진다. 오십 개 수산화 이온이 남는다. 이해갔어요? 그럼 남는 거는 쌤이 동그라미 칠게요. 남아, 남아. 얘 안 남지? 수소 이온이 남는다? 산성이지. 염기성이 남겠지? 염기성.
네.
남지 않잖아? 중성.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음. 자, 중화반응 일어날 때 이온수 변화인데, 음, 우리는 자꾸자꾸 구슬 개념으로 생각하면 쉬워.
네.
구슬 개념. 음, 볼까요? 어, 지금 뭐 어떤 상황이냐면 이 문제는 일정량이 누군지를 보셔야 돼요. 누가 일정량이야? 염산이 일정량이죠.
네.
자, 일정량이라는 거는 더 이상 넣지 않겠다. 더 이상 넣지 않을 거야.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수소랑 염소 이온은 현재 두 개, 두 개씩 있는 상태야.
네.
건드리지 않았어. 자, 그러면 나트륨과 오에이치는 계속 조금씩 넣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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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가할 거야. 그러면 이런 생각 한번 해봐. 지금 수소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 우리 알짜부터 생각할 거야. 그러면 얘를 한 놈 넣어주면은 수소 한 놈하고 반응을 할 거야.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소가 남아있어. 맞아?
네.
오케이. 한 번 더 넣으면은 이제 더 이상 수소가 남아있지 않아.
네.
한 번 더 넣으면은 이제는 들어가는 오에이치가 더 이상 반응할 수소가 없으니까 그대로 둥둥 떠다녀.
네.
그걸 통해서 우리는 이게 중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염기성이라고 얘기하고 여긴 싹 다 세리박이 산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네.
이해갔습니까?
네.
거의 끝이야. 그러면 염소 생각해봐. 염소는 몇 개 있어? 자, 얘를 넣었어. 염소 변화 있어 없어?
없어.
또 넣었어. 변화 있어 없어? 또 넣었어. 변화 있어 없어? 아, 일정량의 구경꾼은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
네.
계속 일정량으로 있는 거야. 그걸 그래프로 표시해볼게. 알겠지?
네.
잘 봐요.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삐 씨엘이야. 계속 일정량이라고.
네.
뭘 넣어도 상관이 없다. 됐습니까?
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얘는 뭘까요? 수소 이온이야. 왜요? 처음에 똑같이 있었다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계속 사라져. 그러다 더 이상 없어. 수소겠지. 느껴져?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그러면 느낌이 어때? 언제가 중성이? 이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번엔 뭐 할 거냐면 나트륨 해볼게. 간다. 잘 봐. 나트륨 계속 넣지? 반응도 안 해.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laughs> 계속 늘어. 늘 때마다 계속 늘어. 나트륨은. 됐어요? 좋아, 이게 나트륨이에요. 됐죠? 자, 마지막 오에이치 마이너스. 얘는 초반에 없었어. 넣자마자 계속이야. 넣자마자 넣자마자 사라져. 어, 넣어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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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넣어주자마자 수소가 이제 더 이상 반응할 게 없으니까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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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탁. 이게 뭐야? 오에이치 마이너스. 알겠습니까? 이거 그래프 생각하면서가 외우진 거, 외우는 거 아니야? 알겠죠? 지시약인데 우리 지시약을 좀 외워주셔야 되겠네. 음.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뭐 용액을 섞어가서 뭐 염기인지 산성인지 중성인지 확인을 하려면 적어도 지시약을 통해서 색깔 변화를 통해 찾아내야 돼요. 이해갔죠? 그래서 일단은 뭐 그게 찾아내는 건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서 이거는 패스할게요. 자, 온도 변화를 볼게요. 중화점에 도달하게 되면 중화열이라는 게 나와. 졸라 뜨거워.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 이때가 중화점이야. 이게 중화점. 중화점 때가 열이 제일 빡세. 알겠어? 자, 초반에는 열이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것까지는 이해해. 중화를 하니까. 근데 왜 내려갈까? 시간이 지나면서 식은 거지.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완전히 중화됐을 때가 온도가 가장 높다라는 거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알겠죠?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자, 얘는 뭐냐면 용량 자체를 좀 나타낸 거야. 알겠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너무 쉬워. 농도가 똑같대. 음. 그러면 부피비로 간다는 얘기거든? 농도가 같으면 부피비로 가도 상관없어. 자, 어차피 여기 있는 수소와 여기 있는 오에이치는 딱 일하고 일이지. 일 대일로 반응한다는 얘기는 용량이 같으면, 부피가 같으면 중화가 완벽하게 일어난다는 얘기. 알겠어? 이게 중화점이야. 그래서 C가 가장 온도가 높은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이때는 온도가 식어서 그래. 알겠어? 그러면 중화점이 뭔 상황이야? 중성이야. 알겠어요? 그러면 이때는 뭐겠어? 염기성. 왜? 엔에이오에이치가 많으니까. 이때는 산성. 왜? 에이치씨엘이 많으니까. 됐어? 안 됐어? 그게 다야. 여기서 내가 할 거 없어. 알겠어요? 농도가 같은 건 너무 쉬워가지고 이건 패스하고요. 내가 나중에 농도가 좀 다른 거 할 거야. 좀 어려운 거. 그럼 문제 풀 때 좀 설명해줄게. 자, 중화 반응의 예시인데요. 좀 알아둘 게 있어요. 생선 비린내 제거. 비린내 있지, 비린내. 비린내가 염기거든? 그 레몬 뿌리면은 비린내가 사라져. 그래서 횟집에 맨날 레몬 슬라이스해서 옆에 딱 있지. 그게 그거야. 새콤하게 먹으세요. 이게 아니야. 알겠어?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 새콤하게 드세요. 왜 그러면 씨 새콤달콤을 드시지 왜 그 회를 드시나? 알겠어? 냄새 제거하는 거야. 그래서 냄새 제거할 때는 가장 좋은 게 레몬이야. 그래서 레몬즙을 막 하수구 막 근데 버려도 괜찮아. 샥 사라져요, 비린내가. 김치 신맛 제거하는 거. 김치 신맛은 당연히 산이겠지? 그래서 염기에 해당하는 소다를 넣으면은 신맛이 사라지고 원상복귀 돼요. 알겠어요? 대신 물이 생겨. 중화가 돼서. 산성화된 토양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석회가루가 염기거든요. 이게 어떤 놈이 염기인지 어떤 놈이 산인지만 기억하세요. 또 벌레 물렸어. 벌레 물린 거, 벌레 독이 산성이거든. 그러니까 염기성에 해당되는 암모니아수를 바르면, 바르면 괜찮아요. 알겠어요? 또 제산제. 제산제는 뭐냐면 식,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해서 우리 위산이 이렇게 역류해서 올라오거든? 그러면 이게 산이잖아. 그래서 그 염기를 먹거든? 그 염기가 뭐냐면 제산제에 해당돼요. 그 제산제 뒤에 보면은 그 뭐지? 수산화 마그네슘 써있을 거야 아마. 수산화 마그네슘이 대표적으로 쓰는 제산제 제품이에요. 이산화황 제거하는 거예요. 이산화황은 상, 산이죠, 산? 이거를 염기성인 산화칼슘이나 석회석으로 중화시켜서 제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빨 닦는 거. 음, 이빨, 이빨도 그 약간 좀 병균 같은 거 다 산성이거든? 치약이 염기성이야. 알겠어? 그래서 분노의 양치질해서 죽여버리면 돼요. 알겠죠? 자, 비법 특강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가 중화 반응을 하는 데 있어서 각각의 이온들의 개수를 한번 설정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일단은 처음에 시작한 게 에이치씨엘이라는 염산으로 시작을 할 거야. 그럼 당연히 분해가 되게 되면, 그러니까 분해라기보다는 이온화가 되면 수소 이온과 염소 이온이 생길 거야. 염화 이온이. 그럼 보게 되면 현재 지금 뭐 수소 이온이 두 개 정도 있었고 염화 이온이 두 개 정도 있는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다 뭘 넣을 거냐면 수산화 나트륨, 즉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을 통 넣을 거야. 넣게 되면은 나트륨 이온 같은 경우에는 중화 반응 전혀 안 해요. 그럼 쟤는 넣은 대로 그대로 그냥 개수가 바뀌지 않은 채로 유지를 할 거란 말이죠. 그럼 얘는 나트륨이 들어가는 상태고요. 수산화 이온은 대신에 수소 이온이 있다면 얘가 한 개가 들어갔다면 여기 지금 수소가 두 개 있으니까 그 중에 한 개하고 만나서 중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수소는 두 개 중에 하나만 남은 상태가 될 거고 얘는 넣자마자 사라지는 거지. 맞죠? 얘는 없어 당연히. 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가를 봤을 때 수소 이온 두 개, 염화 이온 두 개. 전체 이온수는 몇 개로 본다? 네 개로 본다. 물 분자 빵개죠? 당연하지. 아직은 중화가 안 됐거든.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자, 그러니까 이온수의 변화를 보고 어떻게 이온이 바뀌었는지 상상해보자 이 말이야. 구경꾼 이온과 알짜 이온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중화가 됐어 안 됐어? 됐겠지? 그러면 이제 수산화 이온이 하나 들어갔으니까 물 분자 하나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겠지. 오, 물 분자는 그런 식으로 중화가 한 번씩 될 때마다 되는구나. 그러면 전체 이온수 봐봐요. 자, 얘가 분명히 사라졌을 거야. 맞아 틀려? 괜찮지?
네.
여기까지 얘 가지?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사라져 안 사라져? 당연히 사라지겠지.
네.
근데 그걸 자리를 누가 채워? 얘가 채우는 거야. 이해가?
네.
그러니까 전체 이온수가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요걸 포인트야.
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네.
넣는 족족 중화가 됐다는 얘기는 전체 이온수가 안 바뀌어.
네.
중화가 됐다는 얘기야. 조금씩 되고 있다는 얘기인 거지.
네.
이해갔어요?
네.
자, 여기까지 알겠죠? 이 상태 됐어. 아주 좋아요. 그럼 또 봐봐. 얘는 구경꾼이야.
네.
처음부터 있었어. 얘를 넣은 건 아니야. 얘를 넣었지.
네.
그럼 얘는 계속 두 개, 두 개, 두 개. 아무 변화가 없지.
네.
왜? 구경꾼이니까. 애초에 쟤는 넣은 상태로 구경, 심지어 반응도 안 하는 녀석인데 애초에 두 개 있는 상태로 아무 추가적인 더 넣어준 것도 없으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네.
당연한 거죠. 근데 이 녀석은 반응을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얘가 들어오는 족족 하나씩 빼먹, 빼먹겠지. 빠졌네? 맞지?
네.
이제 하나 더 빠지면 없는 거지. 그러니까 물 분자가 생겨야지. 됐죠?
네.
어, 별거 없어. 진짜 쉬워. 얘도 봐봐라. 얘 이온, 얘 이온 아니다. 물은 이온이 총 네 개가 있었거든?
네.
자, 이거 한 번 더 넣었어. 자, 어떻게 이거, 이거 지울게. 헷갈리니까. 이거 넣으면 요 놈이 사라져. 하지만 얘가 그 자리를 메꿔줘. 그러니까 네 개 그대로 유지가 된다.
네.
오, 좋아요. 오, 넣은 대로 족족 중화가 일어나니까 음, 계속 유지가 되네.
네.
이거 엄청난 포인트니까 잘 기억해내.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내가 뭘 넣어줄 거냐면, 봐봐, 얘는 계속 하나씩 느는 게 지금 늘었어, 맞지?
네.
넣어줬으니까. 자, 이제 한 번만 더 넣어볼게. 어떻게 되는지. 자, 이거는 뭐 신경 쓰지 마, 헷갈리니까. 자, 여기서는 지금 수소가 전혀 없거든?
네.
얘를 아무리 넣어봤자 반응할까요?
네.
안 하니까 그대로 유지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얘도 봐봐. 물 분자가 점점 늘다가 어느 순간 반응을 안 하는 시점이 있다면 이제 더 이상 처음에 넣었던 저 알짜가 없었단 얘기지.
네.
약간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면 좀 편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전체 이온수도 갑자기 변하고 변하, 변하지 않다가 어이, 생뚱맞게 갑자기 두 개가 추가됐네?
네.
아, 얘는 어차피 추가가 되는 요소겠지만 얘는 어차피 추가가 돼봤자 반응할 게 없으니까 온전하게 그대로 이온수의 카운팅이 되는 거지.
네. 네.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냐? 전체 이온수가 갑자기 증가가 되는 걸 확인했고 물 분자가 그대로 유지가 된 걸 확인했다면, 아, 이제 더 이상 반응할 요소가 없구나.
네.
이걸 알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이게 나중에 좀 어렵게 나오면 진짜 어렵게 이렇게 나와. 뭐 이런 표로 나와. 비율로 나와, 이런 식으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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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때문에 너네가 이걸 되게 디테일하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야. 변화를 잘 기억해야 돼. 이건 내가 나중에 한 번 더 해주긴 할 거니까 문제에 맞춰서.
네.
이해는 가시겠죠?
네.
자, 이거는 이제 이온수 아니면 분자수의 그래프인데요. 자, 생각을 해봐요. 어쨌든 저쨌든 간에 방금 했던 것처럼 얘는 무조건 고정이야, 고정. 고정이라고 하자라는 얘기야. 그럼 내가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고정이 되더라도 알, 화, 그 변화, 화학 반응을 하지 않는 요놈, 구경꾼. 얘는 고정인데 심지어 반응도 안 해. 그럼 얘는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 아니야? 이온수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그래프가 무조건 요놈이야, 알겠지?
네.
괜찮죠? 별거 없을 겁니다. 그러면 계속 염화 나트륨 넣을 건데 염화 나트륨 중에서도 이 나트륨이라는 녀석 있죠, 나트륨.
네. 네.
요 새끼는 계속 넣은 채로 심지어 반응도 안 해요. 그럼 넣은 대로 넣은 대로 넣은 대로 계속 cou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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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라고.
네.
그런데 처음에 있었던 녀석이 있었지만 얘는 얘를 얘 얘를 넣자마자 새가 하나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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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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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거라고. 그 다음에 더 이상은 없어요. 이게 수소. 근데 얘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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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다가 정이 딱 없을 때부터는 이제 계속 남는 거지. 얘가 오에이치 마이너스.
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전체 이온수 변화 보이시죠? 계속 일정하다는 얘기는 넣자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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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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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요 시점이 중화의 최고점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 갑자기 전체 이온수가 우 늘어난다는 얘기지. 중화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물 부서서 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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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이때가 최고처, 최고치 중앙 시점, 중앙점. 그 다음에 일정이에요. 아무리 넣어봤자 반응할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그래프에 대해서 판단하시면 돼요. 자, 보겠습니다. 묽은 염산과 수, 자, 묽은 염산은 고정값이고요. 얘는 계속 일정하게 놓고 있어요. 자, 묽은 염산 몇, 리, 몇 밀리리터 있대요? 팔 밀리리터. 근데 수산나트륨을 몇 밀리리터로 넣고 있대요? 한 번 넣을 때만 사 밀리리터인 거야. 그러면 이제 십이가 되고 십육이 됐고 한 번 넣고 두 번 넣고. 오케이? 자, 그러면 가, 나, 다 중에서 생성된 물의 양이 가장 많은 용액을 뭐 비교해보세요. 뭐 이런 얘기죠. 지금 나를 보세요. 한 번 넣었어. 이 한 번 넣었을 때는요, 염산이 어쨌든 팔 밀리리터 하고 그 다음에 수산나트륨 있지? 수산나트륨이 어, 사 밀리리터가 반응을 한 결과야. 자, 보게 되면 다 필요 없고요. 나는요, 나트륨과 요것만 볼 거야. 내가 그걸 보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얘는 구경꾼이라서 그대로 남아있을 거야. 농도가 다를 수 있어. 용량이 똑같더라도 농도가 다를 수 있다고. 자, 볼게요. 나트륨은 하나, 둘, 셋, 네 개지? 나트륨은 이쪽에 네 개. 알겠어? 염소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어머, 용량에 맞춰서 개수가 정해졌네? 그럼 농도가 똑같은 거야. 알겠지? 이게 농도가 동일한 거야. 아직은 농도가 동일한 건 쉬운 거야. 농도가 바뀌어요. 나중에 그게 어려운 문제가 나올 거야. 그거 쉽게 푸는 방법 내가 아니까 알려드릴 거야. 자, 어쨌든 간에 농도가 같고요. 그러니까 이온수가 같이 맞춰서 본다. 그럼 물의 양은 당연히 언제가 제일 많겠어? 최고치로 반응한 요 새끼가 제일 많겠지. 그럼 다에 존재하는 이온을 모양, 아이씨, 모양까지 해야 돼? <laughs> 모양했다! 이 새끼 안 써도 돼. 얘는 알짜라 사라져. 얘 여덟 개 쓰고 여덟 개 쓰면 끝나. 물론 물도 여덟 개 써야겠지. 끝났어.